최근 수도권에서는 국외 투자 자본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끌어올 수 있다는 경제자유구역 특구 지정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이 년 고양시를 시작으로 너도나도 뛰어들고 있는데 어느덧 레드오션이 된 시장 환경을 이겨낼 수 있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첫 소식 갈태웅 기자입니다.
탁송 차량에 싣는 컨테이너. 창고에서는 지게차들이 화물을 분류합니다. 지난 이천십오 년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에 진출한 일본의 한 물류업체입니다.
釜山港は北東アジアのハブポートとして物流会社にとっては非常に重要な拠点となっています。また、日本の地方港を含めた数多い船のスケジュールがあることも魅力になっています。
세계 오 위 항만인 부산항을 보고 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덕분에 특구의 지난해 외국인 투자액은 역대 최대인 사억 사천백만 달러에 달했습니다. 개발률이 구십팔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구역 확장에도 나서기로 했습니다. 인접 울산 경제자유구역도 마찬가지입니다. 신소재, 미래 이동수단 등 지역 특화산업과 연계해 면적을 더 확장할 계획입니다. 이런 시점에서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지자체마다 경제자유구역을 추진 중입니다. 하지만 인천이나 부산 등 여건이 좋은 곳과의 경쟁에서 승산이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
타 지자체가 현재 누리고 있는 선점 효과 때문에 새로운 특구 지정의 혜택을 극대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따라서 타 지자체를 따라하는 카피 행정보다는
관련법도 불리합니다. 국내 복귀나 첨단 기업, 전략산업은 수도권 경제자유구역에서 제외됩니다. 때문에 유망기업 유치 전략을 새로 짜는 편이 더 낫다는 시각도 나옵니다. 오비에스 뉴스 갈태웅입니다.